자, 이어서 볼게요. 그래서 이제 레지나가 은퇴단지에 있는 작은 아파트에 보내져서 거기서 이제 고독을 참아내며 며칠을 보내고 점차 혼자 사는 것에 적응해 나가는 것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adapt to의 to 전치사였기 때문에 뒤에 ing 온 걸로 저희가 마지막으로 얘기를 했었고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As a part of the experiment니까 말 그대로 뭐뭐의 일부로서 그대로 하시면 되고 그 실험, 오늘 결국에는 이런 노인이 되어보는 실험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 실험. 말 그대로 노인 되어보기. 이 노인이 되어보는 이 실험의 일부로서 이렇게 그냥 혼자만 사는 건 아니고요. 레지나는 work at 말 그대로 어디에서 일을 또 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Grocery store 말 그대로 식료품점에서 일을 또 하게 되고요. That many elderly people visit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목관대가 되겠습니다. 이 that은 이 식료품점은 실제로 또 많은 어떤 노인분들이 방문하는 그런 어떤 식료품점에서 일을 하면서 진짜 좀 어떤 약간 좀 현장 체험학습 비슷하게 하는 상황이죠. 다음 보면 thinking that they would be boring and stupid, she was reluctant to have a conversation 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thinking은 이제 여러분 분사 구문이죠. 생략된 접속사는 because가 제일 무난해 보여요. Because 뭐뭐 때문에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Thinking 뭐뭐라 생각했기 때문에. That은 뭐 접속사로 받아주시면 되고 뭐라고 생각을 했냐? 그들이 they는 뭐 당연히 위에 있는 elderly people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노인분들이 오는 식료품점인데 많은 노인분들이 would be 뭐뭐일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노인이라니 지루한 존재. Stuffy는 이제 여기서는 뭐 고리타분한 뭐 아니면은 뭐 턱턱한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냥 고리타분한이라고 써놓겠습니다. 그래서 뭐 boring이냐 bored냐 뭐 요거만 조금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되게 지루하고 고리타분한 어떤 사람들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기에 그녀는 레지나가 되게 텐데 이제 레지나는 was reluctant to have인데 이거는 이제 아까 나왔던 표현과 동의어죠, 여러분들. Be unwilling to의 동의어였습니다. Be reluctant to. 그래서 뭐뭐하길 꺼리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was reluctant to have a conversation with them 말 그대로 이제 그들과 대화를 갖는 것을 꺼려했다 정도가 되겠죠. At first 뭐 처음에는 이 되겠죠. 처음에.
그래서 뭐 다양한 표현들 오갔습니다. 이어서 보게 되면 하지만 however she soon 그녀는 이제 곧 머지않아 found 생각했다가 되겠죠. 생각했다. 그다음에 이제 뭐 여러분들 약간 뭐 주입식으로 배웠죠. Find, consider, may, think 뒤에 it 나오면 가목적어 구문이다라고 저희가 좀 얘기를 했었고요. 그다음에 가목적어 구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쓰게 되면 주어 플러스 동사는 이제 지금 나와 있는 게 find니까 find라고 쓸게요. find it 나오고 형용사 나오고 to 부정사 나오는데 이 to 부정사가 이제 진목적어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형용사가 이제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고 it은 이제 방금 말했다시피 가목적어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같은 경우도 쭉 봐주시면 될 텐데 그래서 이제 그녀는 곧 생각했다. it은 가목적어니까 해석이 없고 very enjoyable 말 그대로 매우 재미있다고 생각을 했다라는 얘기죠. 즐겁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To talk with them 말 그대로 이제 그들과 대화하는 것이 이제 여기가 이제 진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막상 얘기해 보니까 뭐 그렇게 재미없거나 그러지 않다라는 점 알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She met 그녀는 이제 만났다. Older people 말 그대로 나이 든 분들을 만났고 who 똑같이 주관대 쓰고 still enjoyed bike riding and others who like playing video game. 그러니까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기는 하지만 still 여전히 enjoy 말 그대로 뭐뭐를 즐기는 분들을 또 만났다라고 얘기를 하죠. Bike riding은 이제 말 그대로 뭐 자전거 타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제 병렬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또 이제 others는 이제 또 다른 나이 든 분들을 또 만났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번엔 또 어떤 분들이냐, like 말 그대로 뭐뭐를 또 좋아하는 분들인데 playing video game이니까 말 그대로 게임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 그래서 이런 분들 저런 분들 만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At a retirement complex 말 그대로 이제 은퇴 단지였습니다. 그 의역을 좀 하면 그녀가 사는 은퇴 단지에서 레지나는 join the companionship group이라고 되어 있죠. join 말 그대로 뭐 어디 어디에 참여 또는 가입했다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companionship group이라고 되어 있어요. companionship도 뭐 원래는 뭐 동료애나 뭐 이런 정도의 뜻으로 써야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이거를 그냥 사교 모임이라고 적어놨습니다.
Friendship group 요거를 그냥 사교 모임으로 그냥 퉁쳐서 놨습니다. 사교 모임에 가입을 했고 she was surprised 그러니까 이제 그녀는 뭐뭐에 놀랐다가 되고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 to부정사가 이제 또 고정이죠. to부정사의 그 감정의 원인 자리이기 때문에 그 finding 같은 거는 또 쓰시면 안 돼요. 그래서 to부정사의 감정의 원인 쪽 to find 말 그대로 뭐뭐를 알게 되어서 놀랐다 라고 해석을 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감정의 원인 쪽 기억하시면 되고 find는 이제 뭐 벌써 생각하다, 알게 되다라는 느낌으로 해석을 많이 한다라는 점은 이미 저희가 많이 봤으니까 뭐에 대해서 놀랐냐? 알게 되어서 놀랐다. that절 이하에 대해서 알게 돼서 놀랐다. Older people, 나이 드신 분들 could still fall in love죠. 예, 여전히 사랑에 빠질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좀 놀란 부분도 있었고 그 다음에 병렬을 맞춰야겠죠. could fall 여기가 이제 조동사의 동사 원형이었고요. suffer가 이제 could에 또 걸려야 되고 suffer from 뭐뭐로부터 고통받다가 되고 말 그대로 broken heart는 이제 뭐 이별로 인한 아픔 정도로 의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랑에 빠질 수도 있고 헤어졌을 때에도 똑같이 젊은 사람들처럼 슬퍼할 수 있고 이런 점에 대해서 뭐 아주 놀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여기 surprising이냐 surprised냐 정도만 주의하시고 나머지는 뭐 더 얘기할 게 별로 없습니다. 자, 그래서 her new friendship continued to grow stronger. 그래서 이제 말 그대로 그녀의 새로운 우정은 말 그대로 이제 거기서 알게 되면서 쌓은 우정이 될 텐데 그것이 continue to grow stronger라고 되어 있는데 아까 배운 것도 같이 쓸까요? turn과 grow 둘 다 이제 다 되다라는 단어의 뜻이 가능한 친구들이죠. 그래서 이제 continue to grow stronger 말 그대로 이제 점점 더 강해 아니죠. continue도 해야죠. 계속해서 점점 더 강해졌다 까지 뭐 한 번에 해석을 하는 게 제일 무난할 것 같습니다. Continue to grow stronger. 근데 이제 continue는 이제 여러분들 뒤에 동명사도 좋고 to 부정사도 좋은 동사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니까 여기 있는 to grow가 growing으로 바뀌어도 문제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제 여기를 좀 더 조심하는 게 낫죠. More strong 요렇게 부사가 되면 안 되거든요. 왜냐면은 그 방금 말했다시피 뭐야 이거 뭘 어떻게 쓴 거야? 아, 여기가 철자를 틀렸구나. 여기는 이제 continue는 방금 말했다시피 둘 다 되는 애니까 요렇게 growing과 to grow가 오는 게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였고, 근데 이제 방금 얘기했다시피 이제 되다라는 거는 상태형 동사기 때문에 이제 뒤에는 여러분들 형용사가 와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more strongly, 그러니까 이렇게 부사가 오면 안 되는 거예요. strong이라는 형용사의 비교급인 stronger가 와야 된다는 얘기죠. 점점 더 강해졌다. over 자주 나오죠. 뭐뭐에 걸쳐서라는 해석. The next couple of weeks니까 다음 몇 주간에 걸쳐서가 되겠죠. 이제 뭐 가끔 나오는 건데 뭐 a couple of는 여러분들 2에서 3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2를 나타내도 되고요. 약간 왔다 갔다 하는 애예요, 얘는. 그래서 다음만 몇 주 동안 몇 주간에 걸쳐서 계속 점점 더 강해졌고 and는 이제 문장 병렬이죠. 앞에서 문장은 끝났고 she began to feel, 그래서 이제 as if까지 한 번에 다 해야 되는데 시험 문제는 사실 뭐 어차피 여기죠. was냐 were냐, was냐 were냐, 뭐 아니면은 이런 문제를 낼 수도 있긴 하죠. 뭐 굳이 이런 걸 여러분들이 하실 이유도 없지만 이렇게 as if 이제 가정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에 일단 먼저 동사 쪽을 해석을 하면 begun to feel as if, 그녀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 느끼기 시작했다가 되겠죠. She were their peer. 그들의 peer는 뭐 친구, 동료니까 그들의 친구인 것처럼 느끼기 시작했다. 근데 이제 진짜 친구가 아니니까 were를 쓴 거고요. 그쵸? had been을 쓰게 되면 시제가 였던 것처럼이 되기 때문에 쓸 이유가 없는 거예요, 지금은. 그래서 was는 문법상 안 되는 거고요. 그래서 그들의 진짜 친구인 것처럼 느끼기 시작을 했다. 점점 어떤 본드, 유대감이 좀 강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보면요. As time went on, 뭐 이건 자주 나오는 표현이죠. 시간이 흐름에 따라라는 그냥 원래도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이거는 이거대로 그냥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이 흐름에 따라 Regina started feeling guilty for deceiving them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어는 외우면 되죠 뭐. guilty는 형용사예요, 여러분들. 죄책감이 드는 이고요. guilt 얘가 이제 명사죠. 명사. 죄책감이란 뜻.
사실 되게 특이하죠. 왜냐면 이제 명사가 더 짧은 경우가 사실 많지 않은데. 그래서 이제 started feeling guilty for 한 번에 하죠. 뭐뭐에 대해 for는 요 정도로 뭐뭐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기 시작했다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는 전치사 플러스 ing만 좀 맞춰주시고요. deceive 속이다니까 뭐뭐를 속이는 데가 되겠죠. 그들을 deceive 속이다. 동의어를 좀 더 써놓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뭐 fake가 그냥 무난하죠. 아니, 근데 좀 다른 거를 써주고 싶은데 생각나는 게 없네 막상. Cheat, trick, fool 뭐 이 정도죠. 속이다류의 동사들. 그래서 이제 진짜 좀 뭔가 친해지니까 이런 게 또 마음에 걸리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보죠. 그래서 she decided to come clean about her real age to her two closest elderly friends, Susan and Charlotte, a week before the challenge was over. 이렇게 돼 있죠. 이것도 뭐 숙어죠, 여러분들. Come clean about. 뭐뭐에 대해 실토하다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ome clean about. 영단어는 얘를 알면 좋죠. Confess, 자백하다. 아, 근데 이거 단어를 좀 더 쓰긴 해야 돼요. 이게 어려운 단어들이 좀 많은데, 아, 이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써놓긴 할게요, 여러분들. 이게 잘 모른다는 게 이게 그렇게 잘 나오는 거에 대한 문제인데, confession이 confess가 제일 많이 나오긴 해. 사실. 뭐 나머지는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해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가 친구니까. 그래서 이제 she decided to come clean about 말 그대로 뭐뭐에 대해 실토하기로 결심했다가 되겠죠. Her real age 말 그대로 그녀의 진짜 나이, 나이에 대해서. to는 이제 전치사죠. 누구누구에게. 그녀의 두 명의 가장 친한 elderly friends, 말 그대로 어떤 노인 친구들에게. 컴마는 동격이고요. Susan and Charlotte이 되겠죠. 그래서 결심을 했다까지가 되고요. A week before, 뭐뭐 하기 일주일 전에가 되겠죠. 뭐뭐 하기 일주일 전에. 그래서 이제 before는 여기서 이제 뭐 접속사로 쓴 거기 때문에 뒤에는 문장이 와준 거죠. The challenge, 그 사실 이제 뭐 여기서 이제 실험입니다. 그 실험이 was over, 끝나기 일주일 전에는 이제 얘기를 하고 싶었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냥 하기는 좀 그래서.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she worry, 레지나 입장에서 걱정이 되겠죠. that절 이하에 대해서 걱정이 되겠죠. They might feel betrayed after her confession. 여기 나와 있네요. 그쵸? Betray가 이제 여러분 원래 배신하다라는 뜻이죠. Betray. 배신하다라는 뜻인데 might feel betrayed. 여기는 이제 과거 분사를 써서 아예 배신당한 느낌을 받을지도 모른다는 거에 대해서 어떤 그 걱정을 한 거죠. 그녀의 고백, 자백 이후에, 그녀의 고백, 자백 이후에가 되겠죠. 하지만 그들은 just laugh it off라고 돼 있죠. Laugh it off. 이거는 이제 또 이것도 숙어죠. Laugh off. 웃어 넘기다. 네, 여러분, 여기는 이제 또 이어 동사를 주의를 하시긴 해야 돼요. 여기서 it이 뭐냐고 묻는다면 그냥 어차피 이렇게 실토한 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백한 것을. 알겠죠? 그래서 이제 그들은 그저 웃어 넘겼다. 그것을. 이러한 스토리에 대해서. 그러면서 오히려 동사 병렬 잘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 it off의 laugh off가 동사였고 share 여기가 이제 동사 두 번째 동사가 되겠죠. 오히려 이제 뭐뭐를 공유해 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Some life tip, 말 그대로 이제 몇 가지 인생의 조언을 공유해 줬다. For her, 레지나에게가 되겠죠. To help, 돕기 위해서, 뭐뭐를 돕기 위해서 이제 her, 그녀가죠. 이건 이제 여기 또 help 준사역 동사가 들어갔어요, 여러분들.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써준 겁니다. 앞에 to 쓰셔도 상관없고요. 이렇게 그녀가 뭐 하는 걸 뭐뭐를 즐기는 걸 돕기 위해서가 되겠죠. 그녀의 젊음을 more, 보다 더가 되겠죠. 그래서 왜냐면 레지나가 약간 집착적인 어떤 것들을 보였잖아. 그러지 말라고 막 얘기를 했겠죠.